안녕하세요. 광동한방병원 병원장 겸 뇌기능센터장 문병하입니다. 구안와사란 안면신경마비로 얼굴 주변의 근육이 마비돼서 움직이지 않고 청각과 미각까지 이상이 생기는 질환입니다. 일단 얼굴 근육이 마비되기 때문에 입이 삐뚤어지고 눈이 감기지 않고 이마에 주름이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외형적으로 보기가 흉해서 외출하기가 꺼려지고, 식사할 때 음식이 마비된 쪽에 끼게 되고, 양치할 때 물을 흘리게 되고, 또 물을 마실 때도 역시 흘리게 되고, 또 심하게 오면은 눈이 감기지 않아서 그 안구 건조증이 올 수 있습니다. 음, 일단 대부분의 구안와사가 말초성인데 중추성일 수 있어서 중추성 여부를 가리기 위해서 엠알아이, 씨티를 시행하고요. 또 우리 병원에서는 얼굴의 혈액순환이 잘 되는지 보기 위해서 안면 적외선 체열 촬영을 실시하고, 혈액검사를 동시에 실시해서 피 속에 염증이 있는지 또 다른 문제는 없는지 이런 혈액검사를 같이 실시합니다. 중추성과 말초성의 이제 가장 큰 차이는 이마의 주름 여부인데요. 중추성, 그러니까 이제 뇌경색이나 뭐 뇌출혈 같은, 아니면 뇌종양 같은 중추성으로 인한 마비는 이마의 주름이 잘 잡히게 되고요. 말초성 마비는 이마의 주름이 잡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초성 마비도 가볍게 오는 경우는 이마의 주름이 잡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구별을 잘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음, 말초성 마비의 경우는 입을, 어, 표정을 잡았을 때 마비가 되지 않은 쪽으로 입이 삐뚤어지거든요. 중추성 마비일 경우는 꼭 그렇지 않고 말초성 마비하고 그 근육 움직이는 패턴이 조금 다르게 나타납니다. 음, 어, 일반적으로 열흘에서 이 주 정도는 더 심해지는 약간 급성기로 보고요. 열흘 이후, 보름 이후부터 어, 회복기로 봅니다. 그래서 짧으면 이 개월 안에 완치가 되고요. 조금 더 심하게 온 경우는 뭐 삼 개월에서 한 육 개월까지 좋아지고, 그리고 아주 심하게 정도가 심한 경우는 뭐 일 년, 일 년 반, 이 년까지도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방병원에서는 초기에는 양약과 한약을 같이 씁니다. 양방 선생님 처방을 받아서 스테로이드와 항바이러스제를 한 이 주 정도는 쓰, 쓰면서 마비를 치료하는 한약을 같이 씁니다. 그러면서 침치료하고 봉약침이나 뭐 태반약침 같은 약침, 또 황련해독탕 같은 약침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도수치료를 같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약은 초기에는 해독시켜주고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약을 쓰면서 회복기 이후로는 신경의 재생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약을 사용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일 년 반이 지나면 더 이상 회복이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제 경험으로 보면은 이 년 정도, 발병 후 이 년이 경과한 경우도 치료하니까 효과는 봤습니다. 그렇지만은 오 년 이상 경과했다 그런 경우는 치료 효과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이제 오 년 이상 경과하게 되는 경우는 더 이상 치료 효과는 없다고 하는데, 그때도 치료받게 되면 본인의 자각증상, 얼굴이 뻣뻣하다거나 뭐 불편하다거나 이런 자각증상은 도움이 되고요. 그때도 치료받으면 혈액순환도 되고 또 뭐 재발 방지도 되니까 치료를 간헐적으로 받아주는 것은 도움이 됩니다. 먼저 이마 근육 같은 경우는 시선을 위로, 위로 쳐다보면서 눈에 이제 주름 짓는 연습을 하는 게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눈 주위 근육은 눈을 꽉 감았다 떴다 감았다 떴다 하는 뭐 운동이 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입 주변 운동은 입을 오므렸다가 오므렸다가 다시 크게 벌리는 이런 동작이 도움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코 옆 근육은 이렇게 입술을 위로 올려주는 이런 동작을 자꾸 취해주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전에는 구안와사가 원인 없이 발병하는 질환이라고 했는데, 요새는 의학계에서 바이러스가 침범해서 신경의 염증을 일으켜서 그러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바이러스가 침범하는 것은 면역이 떨어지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평소에 면역이 떨어지지 않고 면역이 잘 유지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으로 면역을 떨어뜨리는 것은 음주, 과로, 날 새는 것, 그리고 감기 걸렸을 때 당연히 면역이 떨어지고요. 그래서 음주를 삼가해야 되고 과로를 피해야 되고, 특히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해 줘야 되고요. 그리고 겨울철에 찬바람 쐬고 많이 돌아다니는 이런 걸 피해야 되고, 과도한 스트레스도 좀 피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면역을 좋게 하려면 충분한 수면과 적당한 음식, 충분한 영양 공급과 적절한 운동, 과하지 않은 적절한 운동, 이런 것들이 면역에 도움이 되겠습니다.